안녕하세요, 팬님들. 저 김태연입니다. 여러분, 불후의 명곡 잘 보셨어요, 팬님들? 잘 보셨다고요? 저는 저희 엄마랑 그거 보면서 본방사수 하면서 눈물을 펑펑펑펑 흘렸습니다. 제가 말했듯이 이 모정은 저희 할머니를 위해서 부른 곡인데요. 이 뒤에 보면 저희 할머니가 계십니다. 외할머니신데요. 저희 방송에 출연하셨던 저희 어머니이십니다. 인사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
네. 그래서 할머니한테 저희가 불후의 명곡에서 불렀던 모정을 들려드리고 있는데요. 아, 되게 슬프네요. <laughs> 여기 눈이 많이 왔는데 저희 할머니 따뜻하게 해드리려고 지금 가는 눈이 치였거든요. 자, 따뜻하게 해드리려고 왔고 할머니한테 안부 인사 드리려고 왔습니다. 우리 팬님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 안녕!